Chuseok이 곧 다가오니까요. 추석 오니를 공략해보겠습니다. 추석 특집이다. 다들 추석 잘 보내세요. 즐거운 추석이요. 추석이다! 오! 추석을 맞이하여 여기에 많은 추석 선물이 쌓여있지. 자, 그럼 다같이 상자 열어볼까? 하하! 아, 내가 추석 특집용으로 쓰려고 만들던 추석 오니가 폭주해서 내 보물 훔쳐갔어. 설정 티가 너무 나는군. 얘들아, 우리 보물상자 되찾으러 가자. 도망가. 개새끼. 이리하여 김매부는 추석오니를 잡기 위해 추석오니의 미로로 향한다. 뭐야 이거. 우리 민족의 대명절 추석. 매부님도 그 문제를 푸시면 다음 칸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귀찮아. 첫 번째 문제. 다음 중 추석에 다른 이름이 아닌 것은? 한가위, 중추절, 천중. 뭐예요 이거? 뭐지? 가배. 땡! 아. 정답은 천중. 천중! 정답입니다. 두 번째 문제. 추석놀이도 명석 안에 두 사람이 들어가 소의 형상으로 무슨 짓을 할까? 꿈에 집집마다 찾아다니는 놀이의 이름은? 소싸움, 소먹이 놀이, 소흉내내기, 소와 함께 춤. 뭐죠? 마울랑님 설마 팬님 바꾸려고? 소싸움! No no. No no. 너무 빨리 했네요. 막 갈기다가. 소 먹이놀이. 역시 전 알고 있었거든요. 마지막 문제. 다음 중 추석 관련 사자성어가 아닌 것은? 자포부의 어동. 제가 좀 사자성어에 약해요. 님들이 알려줘요. 어동육서. 어동육서! 땡! 저성우지! 제길 김매부를 너무 쉽게 바꾼. 그래야 김매부는 보물을 되찾고 즐거운 추석을 보냈다. 막장 끝! 안해. 안해, 씨발, 안해.